군인시계 뭐 살지 고민되시죠? 군생활 중이거나 입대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군인시계. 구매 전 알아야 할 구매 팁 알려드립니다. 1. 방수 기능. 2. 훈련과 생활에서 거슬리지 않는 사이즈와 칼라. 3. 12시 24시 변동이 가능한 제품. 4. 어두운 곳에서 볼 수 있는 라이트 기능. 5. 배터리가 오래가는 제품. 위에 구매 팁을 갖춘 제품 중 평점, 리뷰, 가격을 종합하여 BEST3 준비했습니다. 바로 소개합니다. 3. 정품 돌핀 MRP469-7 군인전자 스포츠 100m 방수시계. 영상 제작 시점 57% 파격 할인으로 35,800원입니다. 군인시계 브랜드의 원조격인 돌핀 시계의 명성으로 유명한 제품입니다. 악천 후에도 시간을 볼 수 있는 ELED 기능 등 탁월한 견고성과 기능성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2. 카시오 지샥 군인시계 10년 건전지 5알람 방수군대 손목시계. 현재 35% 할인으로 38,800원입니다. 군인 학생 시계 중에 스타일과 기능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베스트 모델로 인기가 좋습니다. 널찍한 wide LCD 사용으로 시인성이 좋고 트렌디한 느낌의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1. 카시오 남성용 100mm 방수 디지털 전자 손목시계. 43% 할인 31,990원입니다. 간결하면서 스포티한 분위기, 가벼운 무게와 우수한 착용감, 큰 디스플레이로 인기가 좋습니다. 시계줄도 부드러워 피부에 자극이 없다는 평입니다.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더 많은 할인 혜택과 제품 정보 확인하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제품 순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